단독, 최강야구도 화해할 생각 없다. 가처분 결과 이의신청. 최강야구 역시 불꽃야구와 화해할 생각이 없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제육십 민사부는 제이티비씨 가 스튜디오 씨원을 상대로 제기한 저작권 침해금지 등에 대한 가처분 신청과 관련 지난 십 일 화해권고 결정을 내렸다. 이번 가처분 신청은 지난 유월 법원에 접수됐으며 이후 팔월과 구월 두 차례에 걸쳐 심문기일을 가졌다. 재판부는 화해권고 결정의 조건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스튜디오 씨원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 등에 공개된 불꽃야구 영상을 포함해 예고편, 선수단 연습 영상 등 모든 영상은 삭제하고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공개하지 않는 조건을 내걸었다. 불꽃야구나 불꽃파이터즈라는 명칭을 제목 또는 선수단 명칭으로 사용하는 영상물을 제작하거나 공중송신, 배포하는 것도 금지 대상에 포함되며 스튜디오 씨원 이의를 어길 경우 위반 일수 일 일당 일억 원의 저작권 침해 간접강제금을 제이티비씨에 지급해야 한다. 이번 조건부 화해권고 결정은 불꽃야구와 스튜디오 씨일 입장에선 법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결과로 보여진다. 이번 가처분은 본안 소송과 관련해 향후 제작 가능 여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분수령이었다는 점에서 결론을 놓고 여러 시선이 쏠렸으며 화해권고가 무효가 되더라도 가처분이 최종 인용될 경우 불꽃야구의 제작은 사실상 중단된다. 스튜디오 씨원은 지난 이십칠 일 법률대리인을 통해 이의를 신청한 상태다. 법원에서 화해권고 결정을 내린 이후 양측은 이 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으며 재판부가 스튜디오 씨원의 이의 신청을 받아들이면 가처분 신청에 대한 재심리가 진행되고 이후 최종 결정이 내려질 예정이다. 제이티비씨는 불꽃야구의 저작권 침해는 명백하다는 입장이다. 제이티비씨는 이에 더해 불꽃야구의 최강야구 저작권 침해로 인해 발생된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 피해 보상을 법적으로 받아내겠다는 계획이다. 이에 더해 제이티비씨 역시 이번 화해권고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이의 신청을 제기한 것으로 확인 결과 드러났다.
불꽃야구와 스튜디오 씨원은 제이티비씨가 최강야구 시즌사를 앞둔 지난 이월 제작비 과다 청구 등의 문제로 계약을 종료하고 제작진을 교체하자 사실관계를 심각하게 왜곡한 명예훼손했다며 지난 사월 독자적으로 불꽃야구를 론칭했다. 이에 제이티비씨는 불꽃야구가 최강야구와 유사한 콘텐츠란 이유로 스튜디오 씨원과 장시원 피디를 형사 고소했다. 고소장에는 저작권법 위반, 업무상 배임 등 중대한 혐의가 포함됐다. 실제로 두 프로그램은 제목만 다를 뿐 출연진과 포맷이 거의 동일하다. 스튜디오 씨원은 그럼에도 불꽃야구 제작까지 강행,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영상을 공개했다. 이후 일 화부터 오 화까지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침해 신고로 비공개 처리됐고, 이에 스튜디오 씨원은 에스비에스 플러스와 생중계 협약을 체결, 직관 경기를 중계까지 하기도 했다. 장시원 피디와 스튜디오 씨원의 이번 결정에 대한 입장은 아직 나오지 않은 가운데 이 신청에 대한 최종 결론도 주목된다.